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사 장 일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온 백성이 모두 요단강을 건넜을 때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 가운데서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각각 세워라.
그리고 그들에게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 요단강 가운데에서 돌 열두 개를 가져다가 오늘 밤 그들이 머무를 곳에 두라고 하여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세운 그 열두 사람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언약궤 앞을 지나 요단강 가운데까지 들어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수대로 돌 하나씩을 각자의 어깨에 메고 나오십시오.
이것이 당신들에게 기념물이 될 것입니다. 훗날 당신들 자손이 그 돌은 주님 뜻이 무엇인지를 물을 때에
주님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 물이 끊어 끊기었다는 것과 언약궤가 요단강을 지날 때 요단강 물이 끊기었으므로 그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토록 기념물이 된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그들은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수에 따라 요단강 가운데서 돌 열두 개를 메고 나와서 그것을 그들이 머무르는 곳에까지 가져다가 그곳에 내려놓았다.
여호수아는 요단강 가운데 언약궤를 메었던 제사장들이 발이 머물렀던 곳에 다른 열두 개의 돌을 세웠다. 그 돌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를 시켜 백성에게 명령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시한 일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 서 있었다. 백성은 서둘러 강을 건넜다.
백성이 모두 건너기를 마치자 주님의 궤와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이 보는 앞에서 건넜다.
루벤 자손과 갓 지파 자손과 므낫세의 반쪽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지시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보다 앞서서 무장하고 건넜다.
약 사만 명이 되는 이들은 무장을 하고 주님 앞에서 전투를 벌이려고 여리고 평원으로 건너갔다.
그러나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 백성이 서는 앞에서 여호수아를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셨으므로 그들은 모세가 살아있는 동안 모세를 두려워하였던 것처럼 여호수아를 두려워하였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증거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강에서 올라오게 하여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에서 올라오라고 명령을 내렸다.
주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서 올라와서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마른 땅을 밟는 순간 요단강 물이 다시 원래대로 흘러 전과 같이 강둑에 넘쳤다.
백성이 첫째 달 열흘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동쪽 변두리 길갈에 진을 쳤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들 열두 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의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같이 읽습니다. 요단강 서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과 해변에 있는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들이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그 강물을 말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아주 용기를 잃고 말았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머릿속에 남는 단어가 뭐가 남습니까? 안 남아요, 하나도. 계속 반복해서 많이 나온 단어가 하나 있었죠. 열두 개의 돌, 열두 개의 돌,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기억할 때 그렇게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맨 처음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을 하셨다. 이 장에서는 라합의 이야기, 그 다음에 삼 장에서는 요단강을 건너는 이야기, 그리고 사 장에서는 열두 개의 돌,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오늘 열두 개의 돌 이야기가 어떤 뜻인지를 우리가 함께 잘 잠깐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명령하셨어요. 요단강을 지금 건너는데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서 있죠. 그리고 백성들은 쭉 건너고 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 거의 다 끝날 때쯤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서 있는 강에 있는 돌을 열두 개를 꺼내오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도 상징적인 의미를 담기 위해서 그냥 꺼내오면 되는 게 아니라 한 지파에 한 명씩이 들어가서 열두 명이 들어가서 각각 한 개씩의 돌을 들고 와서 꺼내놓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서 설명할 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왜 이걸 거기다 세워놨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죠. 나중에 보면 끝에 부분에 보면은 이 돌이 어디에 서 있냐면은 길갈이라는 곳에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요단강에도 돌을 이렇게 무더기로 놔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길갈에도 열두 개를 세워놓은 것으로 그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지나가다 물어볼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교육은 늘 그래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게 뭐예요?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안식일 시작할 때에도 가정에서 시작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촛불을 하나 켭니다. 아빠, 이 촛불을 왜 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말씀의 언약이야. 이렇게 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촛불을 하나를 또 켭니다. 촛불을 두 개 켜게 돼 있는데, 그럼 아버지, 이 촛불의 의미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을 우리가 대대손손 계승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잊어버리겠어요? 안식일날 저녁마다 밥상에서 매일 하던 의식을 잃어버리겠습니까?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식의 의미들이 교육에 계속 반영되고 있어요. 지금도 나온 방식이 똑같은 방식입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아빠 저 돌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렇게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하루 이틀 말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 계속 몇천 년을 이어서 질문할 내용으로 남겨놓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육 절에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육 절 말씀, 칠 절 말씀 같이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들에게 기념물이 될 것입니다. 훗날 당신들 자손이 그 돌들이 지닌 뜻이 무엇인지를 물을 때에 주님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 물이 끊겼다는 것과 언약궤가 요단강을 지날 때에 요단강 물이 끊겼으므로 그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토록 기념물이 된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요단강 물을 끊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건너게 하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남겨놓은 돌 무더기다. 열두 개의 돌이다. 그래서 열두 개의 돌이라는 말을 그대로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그게 중요합니다. 우리식으로 생각한다면은 우리에게는 뭐가 열두 개의 돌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들에게 뭔가 이렇게 남긴다면 뭘 남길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성경 한번 표지 싹 바꾼 적이 있잖아요. 성경 표지를 한번 싹 바꾼 적이 있는데 요즘 이제 그건 굉장히 저렴하게 이제 바꾸는 케이스고, 성경 표지를 바꾸는데 드는 돈이 한 십만 원 내지 한 십오만 원 정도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죽으로 이렇게 해서 만드는 내용들이, 제가 갑자기 그 얘기를 했냐면은 성경책 하나 사도 비싸도 오만 원이면 사요. 그런데 가죽 표지를 하나 만드는데 그렇게 해서 하는데 굉장히 요즘 유행이고 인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회사들도 꽤 많고 그래요. 왜 그럴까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내가 오랫동안 익숙했던 성경을 그냥 쓰고 싶은 거예요. 새, 새 성경을 좀 찾기도 어렵고 줄쳐놓은 데도 없고 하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자손들에게 물려주려고 하는 겁니다. 받을지 안 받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머니가 쓰던 성경책. 근데 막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조금 열심히 쓰면은 한 오 년만 지나도 막 다 표지가 찢어지고, 표지만 찢어지는 게 아니라 오래 보면은 이런 데들도 다 이렇게 터져요. 터져서 그 다음에 이제 막 성경이 훼손되고 이런 게 문제가 있으니까 그걸 다 수리해요. 먼지 다 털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 생각하니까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풍습인데 요즘에 와서 되게 많이 그러고 있거든요. 자손들에게 물려주고 어머니가 보던 성경책, 아버지가 보던 성경책을 그대로 물려주고 싶다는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 의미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언제나 뭘 하든지 간에 상징적인 의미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한때는 또 관에다가 성경 넣는 게 또 유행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가서 보시라고. 보긴 뭘 봅니까? 이제 그러다가 나온 내용 중에 하나가 자손들에게 물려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중요한 건 기억하게 하는 거죠. 성경을 다 물려준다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믿음을 잘 지키도록 하라는 상징적인 의미죠. 뭐가 이렇게 물체가 하나 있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어요. 사실은 성경 쪽으로 보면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또 재밌는 것은 기념돌을 놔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어떻게 생각한다면 그것도 잘못하면 우상이 될 가능성이 있죠? 실제 이스라엘에서 그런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구리뱀 광야를 지나는 과정 속에서 불뱀에 물리는 사람들이 구리뱀을 보면은 나중에 살고 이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인데 나중에 그 후반부쯤 가면은 이게 우상숭배의 하나의 대상이 되어 있어요. 사람이라는 존재들이 늘 뭔가 효험이 있다 그러면은 거기를 의지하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두 개의 돌을 만드는 이유는 그래도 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걸 볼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거야. 이걸 꼭 기억하도록 해야 돼. 너희들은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 조상 때 그런 일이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를 표현해주는 내용으로 그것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백성들이 건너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십 절 말씀에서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제사장들도 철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를 시켜 백성에게 명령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시한 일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 서 있었다. 백성은 서둘러 강을 건넜다. 그리고 십일 절에 있습니다. 백성이 모두 건너기를 마치자 주님의 궤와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이 보는 앞에서 건넜다. 이렇게 해서 지금 요단강 건너는 이야기가 삼 장부터 사 장까지 계속 나오고 그 사이에 열두 개의 돌을 통해서 신앙을 잘 계승해서 지키도록 하라 하는 말씀을 함께 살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요단강 동쪽에다가 정착했던 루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 반쪽 지파, 이 사람들이 먼저 전쟁에 나갈 수 있도록 했다. 거기 보니까 인원도 나오죠. 몇 명이에요? 사만 명. 이 사람들이 먼저 전쟁을 나갈 준비를 했다. 그래서 여리고 평원으로 먼저 나갈 수 있도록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사 절 말씀도 중요한 말씀인데 지금 계속해서 여호수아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하는데 목적이 뭐냐면은 여호수아가 리더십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백성들이 그 권위를 인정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요단강을 건넌 내용을 통해서 바로 사람들이 여호수아를 인정하게 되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 보면은 여기 십사 절 말씀 같이 있습니다. 그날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여호수아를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셨으므로, 이 부분이 여기까지만 봅니다. 예. 다른 성경에서 보면은 뭐라고 쓰냐면은 여호수아를 높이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인데 번역을 그렇게 한 거죠. 여호수아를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높이시네. 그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거야? 이거죠. 지도자에게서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권위라고 말하면 이게 권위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지금의 권위는 백성들이 지도자한테 주잖아요. 예전에는 하나님이 백성에게 주는 형태로 돼 있었고요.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백성들은 표로 지도자의 권위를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그 당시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능력이 나타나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하네, 이것처럼 중요한 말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라고 말할 때 지도자에게 함께하는 걸 말하죠. 성경의 시편을 볼 것 같으면은 왕을 위한 기도의 내용들이 여러 개가 나와요. 근데 그 내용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습니다. 이게 중요한 찬양인 거죠. 그래서 어떤 하나의 공동체 속에서 지도자가 온전하게 서 있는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고 모든 백성들에게 그를 인정받게 하셨습니다. 이런 뜻으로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도 중요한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들이 올라와요. 십육 절 같이 있습니다. 증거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강에서 올라오게 하여라. 여호수아가 또 이제 명령을 하죠. 그리고 나서 어떤 현상들이 생겼는가? 어, 제사장들이 강에서 올라오니까 어떤 현상이 생겼는가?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같이 있습니다. 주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서 올라와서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마른 땅을 밟는 순간 요단강 물이 다시 원래대로 흘러 전과 같이 강둑에 넘쳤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처음 요단강을 건너려고 했을 때와 지금 상태가 똑같이 돼버렸다. 이렇게 표현하죠. 만약에 그냥 제사장이 그 돌을 맨 다음에 그냥 그곳에서 함께 지나는 물이 흐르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물이 안 흐르게 됐다면은 별로 이렇게 신경도 안 썼겠죠. 원래 여기는 그런가 보네, 뭐 이랬을 겁니다. 근데 요단강에서 제사장들이 나오자마자 막 물이 막 넘쳐가지고 흐르고 있으니까, 와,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너게 하시는 동안 물을 멈추게 하신 사건이네. 이걸 깨닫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길갈에 이십 절까지 길갈에 열두 개의 돌을 세웠다 이렇게 말을 하고 또 한 번 이야기를 반복을 해요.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다. 거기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인상 깊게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은 요단강을 건넌 내용을 무엇과 연결시켜요? 홍해를 건넌 내용과 연결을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출애굽의 시작이 우리가 뭐 유월절부터 시작되긴 합니다만은 상징적인 의미는 요단강을 건널 때부터, 그러니까 이집트를 완전히 벗어나는 것이 요단강을 건너, 아니, 홍해를 건너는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광야를 다 벗어나서 새로운 땅을 광야, 건너는 것을 요단강을 건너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해에서 요단강까지, 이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의 시간들을 표현할 때 홍해에서 요단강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열두 개의 이야기도 또 이제 생각해보면 그 얘기죠. 앞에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한 거예요. 두 번 말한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말을 하면서 이걸 볼 때마다 꼭 기억하도록 하라 이렇게 표현했고요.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와 같은 일들을 왜 하셨는가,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일을 왜 하셨는가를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모든 능력은, 모든 징표는, 모든 기적은 여기에 초점이 맞춰야 돼요. 그렇죠? 우리는 자꾸 그 뭡니까? 우리에게 유익한 것만 생각을 하려고 하거든요. 내게 어떤 물질적인 도움이 되는 것만 생각해요. 기적은 기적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게 뭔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요한복음식으로 말하면 그건 다 표적이라는 말을 써요. 기적이라는 말과 표적이라는 말을 다르게 쓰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기적이라는 말을 썼을 때는 어떤 뭐 하나가 변화된 것들을 표현할 때 기적이라고 쓰고 있다면은 표적이라는 말을 쓸 때는 그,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게 무엇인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표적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기적은 미라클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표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사인이라고 말해요. 사인, 어떤 표시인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사건도 표적이라는 말을 쓰는 거죠. 그럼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쓰는 건데 지금도 여기서 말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가, 이게 보여주고자 하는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경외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바로 해야 되는 거죠. 엄격히 말하면 한 가지죠. 주님의 능력을 알았으니 주님을 경외하도록 하자. 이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 요단강을 건너게 한 사건의 표징이다. 사람들은 와, 우리 잘 건넜네 이렇게만 말할지 모르지만 아니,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 요단강을 건너는 의미가 뭔가 알아야지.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거야. 이걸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단강 건넌 사건과 열두 개의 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나중에 열두 개의 돌 얘기할 때 열두 개의 돌을 왜 세웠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아, 요단강을 건너게 한 사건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시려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이유를 알게 하시려고 세워놓은 거구나. 이걸 깨닫게 했다는 겁니다. 한편 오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이런 사건들을 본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나온 거예요. 같이 읽겠습니다. 오 장 일 절. 요단강 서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과 해변에 있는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들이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그 강물을 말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아주 용기를 잃고 말았다. 이렇게 표현하죠. 오늘 말하는 부류가 두 부류의 사람들을 말해요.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지도를 말할 때마다 이렇게 왼쪽에는 지중해가 있단 말이죠. 왼쪽에 지중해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가운데가 요단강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단강 옆에는 요르단이고, 그 다음 요르단 중심으로 왼쪽으로는 바로 이스라엘이 있는 건데, 지금 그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다지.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볼 것 같으면은 요단강 서쪽에 있는 사람들은 아모리 사람들로 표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중해 연안 쪽에 있는 해변은 가나안 사람들로 표현하고 있고, 그럼 이렇게 말하면은 그게 이스라엘 땅이 다거든요. 요단강 왼쪽, 그 다음에 지중해 오른쪽, 이렇게 표현하는 내용이 이스라엘 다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 땅에 살던 모든 사람들이 다 전의를 상실하고 벌벌 떨고 있었다. 왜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는 것만 봐도 놀라운 사실 아니겠습니까? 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요단강을 건널 정도면 이 나라 박살내는 건 시간 문제지, 이런 생각들을 다 품고 있었다 하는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께서 싸움도 하기 전에 먼저 적군들에게, 거기에 머물고 있는 정착민들에게 우리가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신 내용이 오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의미들이 많이 담겨 있지만 그냥 마지막 딱 한 가지 초점을 맞출게요. 열두 개의 돌, 기념물, 이것만 기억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보여주셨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셨다. 여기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 이제 장례 세미나를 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자손들에게 뭘 남겨줄 것인가가 우리에게 참 중요하잖아요. 뭘 남겨줄 것인가. 그래서 다른 거 남길 생각하지 마시고요. 신앙의 유산을 어떻게 남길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책 하나 남긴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그게 서로 교감이 돼 있었고 서로 생각들이 같았어야 어머니의 성경책이 귀한 줄 알지. 그렇죠? 나중에는 정말 성경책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렇죠? 막 휴지를 버리기도 어렵고 어디다 태울 때도 요즘은 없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성경책을 어떻게 할까요? 그럼 제가 교회로 가져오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처리하더라도 우리가 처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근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그러나 어떤 사람한테는 너무 소중한 거잖아요. 엄마가 이 성경책을 우리가 읽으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를 기도했던 성경책이야. 이 의미가 있다면 이런 의미가 크게 달라지는 것이죠. 갑자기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살아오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역사들을 가지고 있을 때만 남게 되는 거죠. 요즘 가만 보면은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상징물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애착들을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요즘 애들 다니다 보면 가방에다가 매달고 다니는데 가방보다 더 많이 매달고 다니는 애들 많죠. 그런 걸 보면서도 왜 저렇게 매달고 다니까 인생의 짐도 무거운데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만큼이나 요즘 많이 하는 것이 십자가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쁜 십자가, <laughs> 멋있는 십자가. 예전에 목에만 달던 이제는 집에 하는 것들도 많이 해서 상품화된 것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뭘 캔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부모님들이 남겨주고자 싶었던 그 마음이 담겨 있지 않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냥 짐일 뿐이죠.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어떻게 남겨줄 것인가. 그래서 어떤 말 한마디라도 신앙적 입장 속에서, 삶 하나라도 신앙적 입장 속에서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는 내 삶 가운데서 내가 신앙을 갖기를 원하셨어. 현재 교회를 안 다녀도요. 여러분 전도 중에 우리가 살아서 전도를 하면 더 좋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때는 그게 안 되고 돌아가신 다음에 전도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이런 경우들이죠. 지금 말한 것처럼. 근데 혼자 외롭고 힘들고 그랬을 때 우리 어머니는 어떻게 지내셨을까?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지내셨을까? 그랬을 때 남는 부분들이 신앙의 유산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념물은 유형의 기념물도 있을 수도 있고 무형의 기념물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말한 것처럼. 그러나 열두 개의 돌은 꼭 기억을 합시다. 이런 의미를 하나님께서는 심어주기 원하셨다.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으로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될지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헤아릴 수 있는 기념물 열두 개의 돌, 우리의 신앙의 유산들이 자녀들에게 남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선교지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으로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박영호 선교사님, 배진희 선교사님 치료 목적으로 지금 한국에 와 있는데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이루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투병 중인 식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새 힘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애를 가지고 사는 식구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잘 살게 하시고 매일매일 순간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학, 취업, 결혼, 자녀 출산, 군 복무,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간도 수시 면접 치르는 자녀들이 여럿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우셔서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서 보시기 합당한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 또 내년 새로운 변화들을 위해서 기관들마다 정기총회를 하고 또 우리가 새로운 계획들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신앙 공동체가 또 서로 따뜻해질 수 있는, 그리고 지역사회를 온전하게 잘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잘 극복하며 여기까지 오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도우신 은혜로 앞길들을 잘 개척해 나가되 한마음 되게 하시고 한뜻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 우리가 품을 수 있는 우리 국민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뜻대로 살려고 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